레미콘 기사에게 받은 상조회비 일부를 횡령한 혐의를 받는 상조회 전직 간부들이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이들은 빼돌린 돈을 도박과 생활비 등에 쓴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레미콘 기사들은 피해를 보고도 문제를 제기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정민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의 한 레미콘 업체입니다. 법적으로 사업자 신분이라 노조를 만들기 어려웠던 업체 기사들은 사실상의 노조 역할을 해온 상조회에 일정액을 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상조회 간부들의 횡령 의혹이 불거져 경찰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부산지법 동부지원 형사 일 단독 박주영 부장판사는 재판에 넘겨진 전 상조회장 김모 씨에게 징역 팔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함께 기소된 상조회 총무 임모 씨 등 두 명에게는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김 씨 등이 팔 년 동안 삼억 사천여만 원을 빼돌려 생활비와 도박자금 등에 썼다고 봤습니다. 레미콘 기사들이 상조회에 가입하면서 차량 한 대당 삼백에서 팔백만 원까지 협찬금을 내고 매달 삼만 원씩을 냈는데 그 일부를 빼돌렸다는 겁니다. 레미콘 기사들은 사실상 이들이 일감을 쥐고 있어 투명한 회계를 요구하는 등 문제를 제기하기는 어려운 구조였다고 말합니다.
차가 일억이 넘으니까 저기에서 빠져나오기가 쉬운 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저 사람이 저래 해도 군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피해 레미콘 기사들은 공소시효 탓에 횡령 금액이 일부만 인정된 것에 대해 아쉬움을 밝힌 가운데 법원은 죄질은 좋지 않지만 횡령 금액이 대부분 변제된 점 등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민규입니다.